어, 이 밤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간절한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인간, 우리 인간은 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어쩌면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또한 우리의 삶에 어, 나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는 그 중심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인간이라면 이 중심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막연하게 세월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어, 누구나 중심점이 있는데 문제는 그 중심점이 뭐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중심점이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가족의 일이라면 정말 열일을 제쳐놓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 중심점이 돈이 될 수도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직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 이 중심점이 거의 우선순위의 제일 순위를 차지하여 그것에 초점을 맞추어 어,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 그 중심점이 오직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한 서기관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예수님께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팔 장 맨 마지막 절을 보게 되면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주님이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죠. 어, 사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신앙인으로서 정말 이러한 질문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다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왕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 어, 온전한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소망을 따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은 정말 아주 중요한, 그 누구나 갖고 있는 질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어, 그러면 그 뜻은 과연 무엇인가? 정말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분명한 목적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사명이 있을 텐데 그것은 과연 무엇인가? 라는 우리는 그러한 고민 속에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있어 진짜 진짜 그리고 굉장히 굉장히 허벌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예수님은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는 그 질문에 어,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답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답은 뭔가 새롭고 뭔가 어, 굉장한 그러한 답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이라면 당연히 이 말씀은 누구나 알고 있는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잘 아냐면 아주 어릴 때부터 이 말씀을 그냥 귀에 피가 나도록 부모님으로 하여금 들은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유대인이라면 이 쉐마라고 하는 이 말씀, 특별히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두루마리에 적어서, 제가 사진을 몇 개 준비했는데 이렇게 미간에 손목에 이렇게 달면서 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달달달달 읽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거의 안 보고도 외울 수준으로 가까이 했다라는 것이죠. 테필린이라는 이 작은 상자에 넣어서 미간과 손목에 저렇게, 예, 이렇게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향하는 그 순간부터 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읊으면서 성전을 향해 나아갔어요. 어, 그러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지극히 평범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러한 말씀을 다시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유대인이 모르는 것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어쩌면 모르면 간첩인데 왜 굳이 이러한 말씀을 하신 걸까요? 뻔히 알고 있는 그 말씀을 왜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그에게, 그 서기관에게 답변하신 걸까요? 왜냐하면 이 말씀은 인간이 지키기에는 너무 어려운 말씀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어려운 말씀이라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진짜 진짜 어려운 말씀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저 예수님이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했으면 모르겠어요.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사랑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거보다는 오히려 더 진짜 진짜 무리한 요구를 우리에게 하고 계신 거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래요. 진짜 진짜 무리한 요구입니다. 우리 인간의 의지와 힘으로 결코 이러한 이 말씀대로, 이 명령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린 그만큼 연약한 존재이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세상에 우리 앞에 놓여 있는 환경과 상황에 영향을 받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은 진짜 진짜 거의 거의 불가능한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게 잘 안 돼요. 어려워요. 정말 많은 현실과 상황 속에서 우리 또한 또 실패하고 또 이 말씀을 보면 아, 나는 실패했네. 그래서 느껴지는 좌절감, 아, 나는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되나? 그래서 오히려 더 나아가 나의 신앙은 과연 진짜인가? 소위 말해서 내 믿음은 진짜 믿음인가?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의 믿음의 선물이 진짜 나에게 이게 진짜 맞는가? 라는 그런 회의감도 들 정도로 이러한 말씀을 우리 앞에 직면하게 되면 우리는 자꾸만 작아지는 우리의 자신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보세요. 우리의 이 마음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이 과연 골백 번 다짐하지만 또 넘어지는 내 이 마음을 하나님이 모르시냐고요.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모르시겠냐고요. 아시죠? 결단하고 또 나아가지만 여전히 실패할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죠. 다 아세요. 그러면 그 아시던 하나님께서 우리가 결단하고 또 다음날 넘어졌다고 해서 당황하거나 놀랍거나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실까요? 결코 그러지 않으실 겁니다. 전혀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무슨 말씀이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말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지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킬 수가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힘을 다하여 아무리 의지력으로 뭔가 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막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도 우리는 사실상 하나님을 이와 같이 사랑하기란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불가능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걸까요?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예수님은 특별히 이 말씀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걸까요? 요한복음 한번 살펴보겠는데, 요한복음 육 장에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 또 질문을 던져요. 육 장 이십팔 절 말씀인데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아멘. 이 질문은 아까 그 한 서기관이 던졌던 질문과 뉘앙스가 거의 비슷한, 거의 비슷한, 똑같다는 게 아니라 거의 비슷한 그 뉘앙스가 비슷한 질문인 것입니다. 즉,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진짜 하나님, 내가 정말 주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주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그것을 알려주세요. 제가 그 뜻대로 살게요. 라고 하는 아까 그 젊은 그 서기관의 질문과 거의 비슷한 질문인 것입니다. 이 질문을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하십니까? 이십구 절 말씀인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사람들이 질문하죠. 예수님, 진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이 뭐예요? 라고 질문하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을 보내시는 일을 믿는 거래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한 열심과 열정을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서 어, 예수님은 또 아까 그 질문에 이미도 주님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또 이와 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예수님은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거의 같은 뉘앙스의 질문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게 같다라는 거예요. 같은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예수님을 믿을 수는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이꼬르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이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가장 중요한 것, 내 인생의 목적과 내 인생의 이유가 뭔지를 아느냐? 예수님을 믿어라. 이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다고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같대요. 아, 그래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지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은 믿을 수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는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나 되는 것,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분과 하나 되며 연합되는 것, 그것이 믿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성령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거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전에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힘쓰고 아무리 어? 원하고 간절해도 할 수 없었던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된다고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순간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성령님으로 인하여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요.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든데, 내가 하려고 하면 골백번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대요. 내 힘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힘과 의지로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 일을 가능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뭐냐라는 것은 오직 예수뿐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첫 번째 서기관의 질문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 속에서도 오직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도 가능하고 그러면 이것도 가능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길을 보여주시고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이 문을 통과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마음이 있고 아무리 지적인 호기심이 있고 아무리 간절하고 아무리 의지적으로 노력한다고 노력을 하려고 해도 결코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문이고 예수님 자체가 길이시고 예수님 자체가 진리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요구하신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처럼 열심과 열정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사람은 진짜 진짜 없습니다. 이들은 모든 것을 다 잘했어요. 성경을 매일 읽죠. 매일 읽어요. 성경에 대해서는 소위 말해서 박사죠. 박사. 또 그것을 사람들에게 아주 유창하게 잘 가르쳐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보다도 오히려 더 철저하게 율법 조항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정말 철저하게 지키죠. 좀 어, 그들을 비하하며 비꼬는 말로 하나님 말씀보다 더 위에 있는 이들이 바리새인들이잖아요. 그뿐입니까? 정기적으로 금식하죠. 기도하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구제에 힘쓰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즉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그들이 하는 그 어마어마한 모든 일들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위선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 믿지 않고 하는 그들의 모든 열심과 열정은 다 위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호되게 책망을 받죠. 그리고 계속해서 그와 같은 삶을 살다면, 산다면 결국엔 끔찍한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경고까지 하셔요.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향해서요. 왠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할 수는 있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보시기엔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 문을 통하지 않고서는 다 위선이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하는 그 어떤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할지라도 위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이 무리한 요구를 하신 줄 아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러한 요구를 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의 중심엔, 우리의 삶의 중심점이 여전히 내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야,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사랑할 수 없어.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할 수 없어. 그러니 네가 중심점 됐던 거 내려놔야 돼. 내가 중심점이 돼야 돼. 하나님이 네 마음에 있어야 돼. 하나님이 너의 중심점이 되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무리한 요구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여전히 내 가족, 내 자녀, 나의 직장, 내가 원하는 돈, 더 나아가는 노후, 이러한 것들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그 무엇이 우리 중심에 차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이 중심인 사람의 삶의 결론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우리 중심에 예수님이 아닌 다른 그 무엇이 있을 때 그 삶의 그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우린 솔로몬을 통해 그것을 배울 수가 있어요. 전도서 이 장 일 절부터 보면요, 솔로몬이 할 수 있는 모든 쾌락을 추구했고 자기가 원하는 것은 다 가졌습니다. 부인도 엄청 허벌나게 많았잖아요. 자기가 누릴 수 있는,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자기가 원하는 것은 다 취했어요. 다 해봤어요. 다 누렸어요. 특별히 십 절과 십일 절 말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솔로몬은 다 해봤거든요. 내가 원하는 것을 막지 않았어요. 굳이. 그러니까 다 취했다라는 거죠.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다는 거예요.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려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인생에 다 해봤는데 결론은 뭐냐? 헛되대요. 그냥 허상에 떠있는 그거 잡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잡은 줄 알았는데 그냥 허무한 아무것도 아니다. 특별히 전도서 일 장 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을 다섯 번이나 하네요. 한번 읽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무것도 아니래요. 우리 중심에 예수님이 아닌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채우려고 해도 헛되대요. 아무것도 아니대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공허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잖아요. 그러니 자꾸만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나는 순간 우리는 자꾸만 공허한 거예요. 뭔가 채워야 돼. 그래서 어, 돈이 좀 채우면 채워질까? 열심히 돈을 벌어요. 근데 벌면 벌수록 헛되고 헛되도다. 권력이면 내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있을까? 열심히 권력 막 합니다. 헛되도다. 건강, 가족, 자녀, 노후, 뭐가 됐던 막 채우려고 한들, 또는 사랑, 뭐가 됐던 헛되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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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 때까지 헛되도다. 헛되도다. 다섯 번 했습니다. 예. <laughs> 헛되대, 헛되대.
여러분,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는 삶은 지금 당장은 뭔가 가진 것 같죠. 지금 뭔가, 지금 당장은 뭔가 평안한 것 같죠. 하지만 하나님이 없으면 그의 인생은 이를 갈며 슬피 울 거예요. 불쌍한 거죠. 사람들의 부러움과 시선을 받는 것 같고 뭔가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결국엔 다 허무하다. 허무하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간 그 길을, 그 어리석은 그 길을 저와 여러분은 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린 더 이상 아담과 하와가 선택한 자기 중심적 삶을 선택할 이유가 없어요. 왜요? 예수님이 이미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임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영, 우리가 영접했잖아요. 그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왜 아멘을 안 하실까요? 아직 안 하세요? <laughs> 함께 안 하세요? 함께 하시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할 필요가 없죠. 우리에겐 이미도 새롭고 산 길이 열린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새롭고 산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잖아요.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린 그분으로 인하여 만족할 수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어도 아싸, 예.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주시는 그 행복과 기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 세상이 뭐였지? <laughs> 에? 줄 수도 없는 평안. 집사님하고 저하고만 해요. 평안. <laughs> 응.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안이 누구에게로부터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잖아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라옵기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삶의 중심점으로 삼아 정말 날마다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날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laughs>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으시네요, 이제는. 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사랑이 가득함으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네. 내 남편, 우리 자녀, 또 우리 직장의 동료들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짙어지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알게 돼요. 그렇죠? 우리가 다 자식을 낳아봤잖아요. 우리 다 열 달 뱃속에 다 넣어놓고 있다가 딱 다 낳았잖아요. 자식이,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면서 아, 그 부모의 사랑을 알게 되잖아요. 그때는 몰랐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몰랐는데 자식을 놓고 자식을 사랑하다 보니까 그제서야 부모의 그 사랑을 알. 이 자리에는 두 명밖에, 세 명밖에 몰라, 몰라 이거. 저희는 다 아는데 이 세 사람은 몰라, 이 마음 몰라요. 부모에 대한. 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가, 얼마나 영원한지가 나오죠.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또 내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더 나아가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깨달아서 이웃을 향한 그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굳이 막 몸부림치면서 이웃을 사랑해야지, 이 명령, 이 계명 지켜야지 이렇게 힘쓰실 필요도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알면 돼요. 호세아 선지자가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면 알수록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 지극히 작은 자, 그 소자에게 냉수가 뭐겠어요? 그냥 미지근한 미온수로 떠다 주지. <laughs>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전교인 야유회가 있잖아요. 그 야유회에 함께 있는 팀만 사랑하지 마시고 옆 팀도 우리의 이웃이니까 <laughs> 우리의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수혈받은 한 가족이니까 <laughs> 서로 다 사랑합시다. 너무 또 이기려고 또 막 몸부림치지 마시고요. 안 다치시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